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츠미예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엄마예요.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はじめまして。
<laughs> 처음
네.
夏美の母です。
뵙겠습니다. 나츠미 엄마입니다.
장모님께서 지금 이제 오신 지 이제 7일째 오늘이.
今日ね、ここに来て7日目です。
어,
はい。
네, 저희가 이제 오늘이 5월
もう何かも経ったん？
そうよ。
7일인데,
うん。
7일이나 됐어.
맞아. 7일인데 또 이제 우리가 유튜브를 요즘에 또 말하는 걸 또 보셔가지고, 이렇게 또 함께 또 혹시나 또 제가 장모님이 오셨으니까 질문할 거나 뭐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맞아 맞아. 음. 음. で、お母さんもね、YouTube しようの知っとうけんね、今日お母さんが来たついでに一緒に撮ろうってなりました。
うん。うん。はい。まさかこんなYouTube デビューするなんて思わなかったです。
설마 유튜브 찍을 줄은, 유튜브
데뷔.
데뷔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딸 보러 왔다가.
<laughs> 데뷔 됐네.
はい。
네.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laughs> 커피 마시는 분위기잖아.
コーヒー飲みながらね、全部飲み干した。
うん。
다 먹었어, 엄마.
<laughs> 준비하는 사이에.
<laughs> 다 먹었어.
準備しよう間にもう全部飲み干してしまう。
そう、준비하는 사이에 다 먹어버렸어. お母さんがね、
맞아.
うん。
娘よりも日本で長く住んどうけん、日本人として。
うんうんうん。ああ、そういうこと。
で、日本人について、
本当に。今ちょっと
그래서 일본 사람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도 있고 일본 문화에 대해서도
うん。あ、 日本人女性についてね、話していき ましょう。
그런 이야기를 한번 오늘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해 봅시다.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何？<laughs> 부담스러워?
年取っとってね。
네.
若い人、今の若い人、正直あんまりよくわからん。
아, 요새,
自分が感じた、今まで自 分がやってきた、自分が感じたことを、話します。
아, 네네. 개인적인 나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뭘 질문할까요? 한국 사람들은 요즘에 일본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 지금 뭐 우리가 후쿠오카만 하더라도 비행기가 없어.
う ん。
그만큼 일본을 정말 너무 좋아하고.
아, だけん ね。反対にね、日本人は今韓国についてどう思っとるのか、いい印象を抱いとるのか。
うん。うん。ああ、うん。印象いいっじゃない。私はもちろんあなたがここにいるから。
うん。
まあ、K-POP。
K-POP、
うん。
K-팝.
それから、なんかある？
K-POP、ドラマとかドラマな、うん。
ドラマもそうやし。うん。メイクとかそんなに、コスメ。
아, 화장이나 그런 거, 화장품 같은 거.
うん。そういったふうなのも、お そらく、私はちょっとようわからんけど、おそらくそういったふうなの、韓国のそれって人気。
음.
最近セブンイレブンとかね、ローソンにも、これ本当の話よ。
ああ、そうやね。
韓国のお化粧がそれぞれメーカーが違うみたいやけ
お菓子とか。
아, 한국 제품이 많구나.
ど、韓国、多分韓国、 Made in Korea。
아, 편의점 있잖아요.
うん。
세븐일레븐이나 로손 같은 편의점에 한국 화장품 회사가 들어왔대요.
うん。ちょっと今度行った時調べてみて。
아,
本当に、うん、そうそうそう。
대단이네.
そう コンビニに편의점에 있대요.
そうよ。うん。
저도 몰랐어요.
確か確かある。
와, 대박이네.
아, そうなんや。
うん。ごめん。嘘ついたらごめん。
와, 한국의
들어왔대.
それぞれね。
영향력이 되게 커지고 있다.
아, 韓国の影響力がね、だんだんと染み渡っていくよ感じ。
うん、うん。そうそうそう。うん、うん。
うん。
그러면 아무래도 어머님께서 그런 것도 한국이라는 걸 보셨을 때는 또 정감이 있겠다.
あ、私がいや、そんなことないです。
うん、そうそう。え
<laughs> ニュースとか見たら確かに韓国ってなったらふってこう。
딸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そうそうそう。うん。
후쿠오카, 아무래도 어머님은 후쿠오카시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번씩 하카타나 텐진 이런 또 관광지나 이런 곳에 가시면은 한국 사람들을 또 보게 되잖아요.
응, 응. ああ、韓国人を見かけたらどういった
うん。
어.
気分になりますかって。
どういった気分になりますか？
うん、気分っていうか、どうですかって。うん。
どうしよう。難しいね。
うん。
福岡を楽しんでくださいしかないよ。
あ
<laughs> どういうふうなところに行かれるのかなっていうのは、ちょっと気に、どんなところが人気なのか。
あ、아, 어떤 곳에 가서
結構韓国人が多い、
음.
즐겁게 지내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多いって聞くけんね。
음.
그래서 어떤 여행을 하시는지 그 한국 사람을 봤을 때 그렇게 느낀대요, 엄마가.
うん。
네.
<laughs>
다음 질문 빨리.
아니, 너 하고 싶은 질문 없어? 이게 한국에 대해서는 일단 좋은 인상이고 또 좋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다.
맞아요. 좀 이거, 맞아, 맞아.
그치?
맞아요, 맞아요.
음.
이거를 합시다.
음.
드디어 한국인 사위를 처음 봤을 때 어떤 인상이었을까요?
음. 어. 어. 음.
어무코상を初めて
うん。うん。
음.
迎えた時どういう印象でしたか？
うん。初めて会った時はね、本当に、うわーなんか照れ屋さんやねって、わかるかな、照れ屋さん。照れる恥ずかしがり屋さん。
아, 너무 부끄러워하고 자꾸.
あ、もう初めてほら、韓国の人と、接触するっていうのは初めてやったの。
아, 그래서 엄마도 처음 인생 처음 한국인 남성이라는 사람을 대하는 게
うん。そう。それでね、も
<laughs>
처음이었기 때문에
う、向こう見て、もう本当に、あ、韓国の男性ってこんな恥ずかしがり屋さんとかやねって思ったよ。
그래서 오빠가 워낙 부끄러워하길래
すべて。
어.
드라마とか見たら結構드라마 보다가 드라마 보면은 완전 씩씩하고 남자 이런 느낌이었다가 뭐 그 막상 눈앞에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ものすごくね、優しい感じがした。
아, 너무 첫인상이 착하고 다정한 아, 원래 착하긴 한데 그런 인상을 가졌습니다.
うん。うん。もともと優しいけどね。うん。うん。<laughs> あ、照
그건
귀여운
れ
그거는 이제 그치.
인상이었다 이거야. 응, 응.
안 그래도 <clears throat> 여자친구의 어머님을 본다면 떨릴 건데
うん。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말도 그때 당시에 또 잘 모르고
그렇지. 日本語もわからん。しかも彼女のお母さんっていうのは初めて会うけんさ、緊張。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しかもさ、私博多弁やけんね。なおさら
그러니까
그 게다가 심지어 엄마는 우리는 그 사투리를 쓰기 때문에 표준어가 아니었기 때문에 못 알아들었을 거라고 힘들었을 거라고 오빠가.
標準語じゃないけどさ。う ん。
그래서 우리 구독자 친구들이 보시면은 만약에 또 어떤 여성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생기잖아.
응, 응, 응.
어른을 인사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또 좋게 봐주셔야 또 이렇게 부끄러워하는 모습도 음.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무조건. 부끄러워하는 모습도, 이런 느낌이구나라고 그냥 받아들여.
저희는 처음에 어머님 처음 뵀을 때 우리 그 식당에서 그 밥 먹으면서 맥주 마셨잖아, 계속.
うん。
맞아, 맞아, 맞아.
うん。
ずっとビール飲みようと
계속 ビールはい
うんうんうんうん。
맥주. 응.
하카타 거기 에키에서.
うん。
博多駅でビール飲んでね、
어.
うん。
しよったよ。
うん、そうそうそう。うんうんう ん。
그리고 처음 만남에 노래방 갔어요.
あ、そうやったっけ。あ、そうやったね。
노래방 갔어.
何？
カラオケも行ったよ。
노래방.
あ、行った。
初めて、初めての
はい。
カラオケ行ったよ。
出会いで。そうそう。
はい。
一番最初から。
거기서 그래서 이제 조금 들어가고
처음부터.
そうそうそうそ
나서
응.
う。うん。
노래 부르고 노래 부르고
酒が入って途端ね、カラオケ行こうってな ってね。
うんうん。
노래 부르고 그렇게
そうやったそうやった。
맞아요.
또 하고 그다음에 커피나 주스
즐겁게 지냈어. 맞아. 楽しかった ね。
うん。
마셨나? 아이스크림 먹었나? 여름이어가지고 8월 달에.
で、そ の、暑かったやん。
음.
で、カラオケ行った後なんかコーヒー飲みたっけ確かね。
うん。あ、そうそう。飲み行ったよ。
うん。
음.
커피 마시고
飲み行ったもん飲み行った。
음.
うん。
楽しかったよね。
うん。楽しかったよ。
그러니까
재밌었어요.
うんうん。
맞아. 처음에 되게 어색하고
最初はぎこちなかったけど、
うんうんうん。
좀
もちろんね。
そのうちね。う ん、そのうち慣れ
긴장하고 해.
시간이 지날수록 적응하고 <laughs> 서로.
てね。うんうん。
그러니까 그 네.
で、それでね、印象的だったのはさ、
何を言い出したの。
<laughs> 또 생각나는 게 있으니까
생각난 게 있으신가 봐요.
もうね、こう歩くやん、普通 に道。
응, 응.
もうね、ガードマンしてくれる。
아, そう 저를 계속 지켜주려고 했어요.
そう。うん。 でね、もう荷
그 차가 오려고 하면은
남자애가 <laughs>
物なんか荷物とかも持 ってくれるしさ、
남자애가 아, 짐도 들어주고 그런 모습을 보셨대요, 엄마가.
그 지금 당연한 거지 그거는.
もう
아니 그
네, 도였다?
お姫様みたいな感じだよ。
공주님처럼 대해주고
<laughs> だってないもん。
아, 나, 아,
日本人。
아, 일본에서는 별로 없는 모습이라서
日本ないです か。はい。
多分、多分ない。
깜짝 놀라셨대요.
그게 그 옛날에 드라마에서 어떤 드라마에서
う ん。
예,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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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드라마대 남자가 한국에서 짐 들어주는 거를 일본 사람들은 옛날에 몇 년 전부터 막
아, だけど何年前かね。
うん。うん。実際そうやねと。
응. 어, 실제로, そうそう、실제로
実際そうやろ。うん。
그거는 당연한 거지.
그런 거 아니냐고, 엄마가. 응.
짐을 무거 조금 더 힘 세잖아 남자가.
だけど、ここでは
그래.
うん。
当たり前のことって、女の人の荷物を持つっていうのは
ね。うんうん。この私聞
조금 더 힘세잖아.
何
いたんやけど、自分のバッ グも持ってくれるし、
아무것도 안 들고 있고.
うん。
普通のバッグも私が自分が持つって、それで引っ
はい。아,
うん、
張り屋になったって言って。
잘 보이려고.
내 가방도 들어주려고 하니까 내가 너무 미안해서 아니 이걸 안 들어도 돼 하다 아니 들어줄게 이렇게
そうそう そうそう。
훔쳐갈까봐.
아, 야, <laughs> 아니 그런 일 있었다고 옛날에
そんなこともあったって言って。
음.
제가 엄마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うん。
그거를 기억하시더라고요, 엄마가.
うん。だっ
뭐,
好きな人やけ。
てね、一回私 ね、ニュースで見たことあると、
도와주고 싶지.
ニュース
韓国の男性は、
그러니까,
彼女の荷物を必ず持ちます。もうずいぶん前よ、ずいぶん前に。
뉴스에 나오는 일이야.
うん。
아, 꽤 오래된 이야기지만 그렇게
옛날。うん。うん。
음.
뉴스에도 나오는 정도로 일본에는 없는 문화?
うん。昭和の時代ってね、亭主関白。
そうやね。
うん。
後で話そうそれ。
うん。
うん。で、엄마는 쇼와 시대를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사회의 그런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셨대요.
<laughs> うん。うん。
이렇게 또 부모님을, 일본 부모님을 처음 뵐 때, 뭐 이제 저도 당시에 이제 너무 부끄럽고, 하지카시가리아
음, 음, 음. 아,
うんうんうん
ですね、その時は。 그러니까 부끄럽고 그랬지만, 그거는 어른을 보면은
음.
うん。
당연히 그랬을 거예요.
아,
누구라도. 다 뭐 준비하고 막 떨리고 하지.
내가 아직 그 이야기 해도 돼?
어떤 거?
뭐하네.
うん。
あのね、お母さんと会う前にトイレに行ったんよ、おっぱが。
うん。うん。うんうん。あうん。
その時にね、トイレでね、トイレの前で待っとったんよ。
うん。
そしたらね、翻訳機の音が聞こえてきて、はじめまして。
うん。あ、練習しよった。
でね、そう、練習しよったと、
まあ、偉い。
아, 내가?
눈물 날 것 같아.
う
계속 일본어로 연습하고 번역기 틀어놓고, 와, 그게 들렸는데 너무 진정성
ん。
그러니까 나는 이제 <clears throat> 일본어를 몇 개월 공부하고 했잖아.
있는 남자라고 느꼈어.
이제 한 뭐 3개월 공부했는데도 이제 떨리니까
음.
うんうん
긴초가라 그러니까 전부 왔으니까
근데 머릿속이 하얘지잖아. 頭の中真っ白になるやん。
うん。
여름이라서 땀도 많이 나고 막
だけど夏やったけんさ、余計汗もそう、冷や汗と一緒にさ。
ああ、そうね、夏やとな。
준비도 잘 했는데 막 땀나고 막 기분도 막 별로고.
근데 긴장, 그 장모님 볼 때는 당연히 긴장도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일본 사람, 일본 엄마는 절대 나쁘게 생각 안 하고, 오히려 그런 모습이 진정성 있고, 아, 진심이구나라고 느껴요.
또 구독자 친구들이 일본 사람을 만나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당시에 어머님께서는 어떠셨는지, 이제 한국인을 처음 이제 보셨잖아.
なるほどね。うん。 うん。
이제 마음은 어떠셨는지.
아, 게.
私の考えは、娘が連れてくる人は、もう反対も何もせんわけよ。うち息子たちもそうで。
아,
連れてくる人がこの人にとっていい人なんやけん。
아,
こっちは何をするかって、どんな人でもよ。愛してあげようっていうか、私はよ。日本人がじゃなくて、私はね。
아, 딸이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받아들이자라는 생각이었대요.
うん。だけね。
그거는 뭐 또 그러니까
그거는 일본 사람 다 그런 게 아니고 엄마 개인적인 생각.
うん。結婚するのは私じゃなくて娘。
건데 뭐.
この子は照れ屋さんやったし、とっても優しいって私の好印象やったけど、もしもこの人が逆やった場合でも、どうやってこの人を愛そうかなっていう感じになる。
そうね、うん。うん。ああ、엄마는 항상,
고민하셨네, 어머님도. 앞으로도 잘하겠습니다.
これからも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うん。ああ、これからよろしく。
努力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な。
ここで何や家族の。
<laughs> 여기서 왜 자꾸 잘 부탁드린대.